요즘은 세탁기 하나로 건조까지 되는 일체형 제품도 많이 나오죠. 공간도 덜 차지하고 쓰기도 간편하고요. 하지만 실제로 써본 분들 중에는 이불 빨래는 부족하다, 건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세탁과 건조를 동시에 못하니 생각보다 불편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제대로 된 세탁기와 제대로 된 건조기를 한 번에 갖추고 싶은 분들에게는 워시타워가 가장 많이 선택받는 세탁 건조기 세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픈마켓에서도 워시타워 판매량이 최근에 나온 일체형 세탁 건조기보다 높은 편이고 가격도 200만 원대 초반으로 300만 원을 넘는 일체형보다 부담이 적다는 점도 큰 이유입니다. 오늘 소개할 LG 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는 세탁 24kg에 건조 20kg의 압도적인 대용량, 한눈에 조작 가능한 중앙 통합 패널, 인테리어까지 고려한 오브제 컬렉션 디자인, 여기에 정부 10% 환급 대상 제품이라는 점까지 더해져 세탁 건조기 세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선택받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LG 워시타워가 왜 지금도 세탁 건조기 판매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많이 비교되는 삼성 원바디 제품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 어떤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일까요? 세탁은 끝났는데 건조기 조작하러 또 움직이기 귀찮았던 분, 한 번에 다 됐으면 싶었던 그 불편 매일 반복되지 않나요? 건조기 버튼 누르려고 의자 꺼냈던 경험 있는 분, 팔 뻗고 허리 굽히는 게 습관이 된 분이라면 더 공감하실 겁니다. 세탁은 끝났는데 건조 준비가 안 돼서 시간 낭비된 분, 그 어정쩡한 10분 생각보다 스트레스입니다. 건조기 돌린 뒤 옷 줄어든 걸 보고 한숨 쉰 적 있는 분, 그래서 아직도 건조기는 불안한 분 적지 않아요. 건조기 청소 귀찮아서 안 돌린 날이 더 많았던 분, 먼지 청소 한번 미뤘다가 고장날까봐 걱정 너무 익숙하죠. 이불 빨래, 패딩 빨래가 계획표처럼 느껴지는 가족, 두 번 세탁, 두 번 건조, 결국 주말 하루를 다 써버리죠. 이런 상황에 공감이 된다면 이 제품이 왜 꾸준히 팔리는지 충분히 이해하실 겁니다. 최신 일체형 세탁 건조기를 보면 300만 원을 훌쩍 넘는 가격대가 많죠. 반면 이 제품은 세탁 24, 건조 20의 대용량임에도 불구하고 오픈마켓 기준 200만 원대 초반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실제 구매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쿠팡 세탁 건조기 세트 판매량 기준으로 최상위권 한 달 기준 400대 이상 판매될 정도로 여전히 가장 많이 선택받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 에너지 소비효율 1등급 제품이라 정부의 10% 환급 가전 대상이라는 점도 꽤 큽니다. 대형 가전에서 20만원 가까이 돌려받는 건 결국 실구매가를 낮추는 확실한 체감 혜택이니까요. 설치도 걱정 없습니다. LG전자에서 직접 배송 설치하고 사다리차 비용, 폐가전 수거까지 무상 지원됩니다. 제품 할인 링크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드렸으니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워시타워 핵심 장점 6가지를 소개드립니다. 첫 번째는 하나의 패널로 세탁과 건조를 동시에 조작 가능합니다. 세탁기 돌리고 끝나면 건조기 쪽으로 다시 가서 설정하고, 이 동선이 귀찮고 번거로웠던 분들 많을 거예요. 이 제품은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조작할 수 있는 구조라 그런 번거로움 자체가 사라집니다. 매일 쓰는 가전일수록 그 작은 번거로움 하나 줄이는 게 생각보다 큽니다. 두 번째는 중간 높이에 맞춘 인체공학적 설계입니다. 특히 주부 체형을 고려해서 세탁기 건조기 둘 다 허리 굽히지 않고 조작 가능하게 설계된 게 꽤 중요합니다. 위에는 너무 높고 아래는 너무 낮은 구조가 아니라 딱 손이 닿는 곳에 모든 조작이 있는 느낌. 매일 쓰는 가전일수록 이거 하나로 만족감이 달라져요. 빨래를 넣고 뺄 때 허리나 어깨 부담이 줄어들고 무거운 이불이나 젖은 빨래도 덜 불편하게 옮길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세탁이 끝나면 건조기도 이미 따뜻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탁이 막바지에 이르면 워시타워는 미리 다음 단계를 준비해요. 건조 준비라는 기능인데 세탁이 끝나기 전에 건조기가 스스로 알아서 예열을 해두는 거죠. 덕분에 세탁물이 탈수를 마치고 건조기에 넘어가는 순간부터 따뜻하고 포근한 바람이 지체 없이 시작돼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작은 차이가 정말 커요. 기다림 없이 바로 이어서 착착 진행되니까 빨래를 마치고 나면 불필요하게 소모되는 시간 없이 바로 다음 일을 하거나 잠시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엔 건조기 예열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세탁이 끝나도 바로 건조를 못하고 몇 분씩 기다리게 되죠. 하지만 워시타워는 세탁이 끝나기 직전 건조기가 스스로 예열을 시작하니까 세탁물만 옮기면 바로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삼성 원바디에는 이 기능이 없죠. 예열은 세탁이 끝난 후에야 시작되기 때문에 건조까지 이어지는 흐름이 끊기고 그만큼 시간이 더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빨래 하나 끝내는 데 걸리는 시간을 확실히 줄여줍니다. 네 번째는 옷감 수축 방지입니다. 건조기 편하긴 하죠. 근데 한 번쯤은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분명 내 사이즈였는데 왜 줄었지? 건조기의 치명적인 단점, 바로 옷감 수축입니다. 뜨거운 온도 때문도 있지만 사실 더 큰 원인은 건조 중에 생기는 낙차예요. 빨래가 회전하면서 바닥으로 떨어지고 그 충격이 반복되면서 섬유가 뒤틀리거나 늘어나게 되는 거죠. LG 워시타워는 이걸 다르게 접근했어요. 건조 중 발생하는 낙차 자체를 줄이는 방향으로 설계됐습니다. 털기, 펴주기, 널기, 휘날리기, 살랑이기, 뒤집기 총 6가지 모션으로 섬유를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옷감에 가해지는 자극을 줄여주는 건조 방식입니다. 그래서 니트나 울처럼 그동안 건조기 돌리기 망설여졌던 옷들까지 이젠 안심하고 넣을 수 있어요. 참고로 삼성 원바디도 온도를 60도 이하로 유지하며 옷감 손상을 줄이는 설계는 되어 있습니다. 다만 워시타워처럼 다양한 회전 모션으로 옷을 제어하는 구조는 아니라 워시타워가 조금 더 이 부분에서 디테일하게 케어를 해주는 느낌입니다. 다섯 번째는 콘덴서 자동 세척으로 유지관리가 편합니다. 건조기 한두 달만 써도 슬슬 성능 저하나 냄새 문제 생기죠. 대부분 원인은 콘덴서에 쌓인 먼지 때문입니다. LG 워시타워는 콘덴서를 스스로 감지해 자동으로 세척해주기 때문에 따로 신경 쓸 일이 거의 없고 관리도 훨씬 편해요. 내가 안 해도 되는 관리가 주는 편안함 생각보다 큽니다. 반면 삼성 원바디는 직접 관리형이라 먼지나 이물질이 쌓이면 사용자가 직접 열고 청소해야 해요. 물론 내가 관리를 직접 하는 게 편하다면 삼성이 좋겠지만 알아서 적당히 관리해주는 게 편하신 분은 워시타워가 확실히 장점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불 두 개도 한 번에 가능한 24kg 플러스 20kg 대용량입니다. 세탁 24kg, 건조 20kg. 이 정도면 퀸 사이즈 이불 두 채, 패딩 두 벌 세 벌도 한 번에 끝낼 수 있습니다. 빨래 바구니 두 개 세 개 분량도 한 사이클로 해결되니까 세탁과 건조 두 번씩 반복하는 수고 자체가 줄어들죠. 특히 빨래 많은 집, 아이 키우는 집에선 이 차이가 매주 체감됩니다. 한 번에 끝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시간, 전기, 체력까지 아낄 수 있어요. 이 제품을 사용한 사람들 후기를 들어보면요. 조용하고 빨래가 정말 깨끗하게 돼요. 센터 조작부 덕분에 건조기 버튼 누르기가 진짜 편해요. 건조기 예열 기다릴 필요 없어서 겨울에 특히 좋아요. 예민한 니트도 줄지 않아서 안심하고 돌릴 수 있어요. 직접 써본 사람들의 말처럼 LG 워시타워는 단순한 스펙 이상의 체감되는 만족감이 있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주 쓰는 가전이니까 이런 실사용자의 이야기가 더 와닿을 수밖에 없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 가격, 후기 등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